요거는 이제 또 my favorite. 그러니까 오늘은 사실 거를 타선이 없는 게 내가 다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요거는 올드 풀티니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하이랜드 지방 중에서도 되게 북쪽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바닷가에 근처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라벨도 갈매기 막 그려져 있고, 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네. 얘는 17년이네.
네, 여기 뒤에는 배도, 네, 배도 그려져, 이렇게 배도 그려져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올드 풀티니.
배가.
근데 이게 또 구형이에요. 저, <clears throat> 마, 대가리 박아봐라.
아직 안 먹어봐서 대략 못 받겠는데.
단종 17년인데 안 마실 거면은 그냥 안 마실 거면 빼고.
대략 받겠습니다. 아니요, 마셔야죠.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맛을 보고 내가 아무 코멘트도 안 하고 그냥 표현을 하는 걸 들어볼게.
네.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아, 자신 있어.
나도 자신 있어.
<laughs> 뭐가 자신 있어?
아,
개코나 말도 못하면서.
짬밥이 얼마인데. 아, 이게 뭔가 버번 cask에 대한 향이 이제 뭔지도 좀 알 것 같아요.
응.
슬슬.
향도 좀 주의 깊게 맡고 또 드셔보시면 더 재밌을 거예요. 느낌이 오십니까? 바로 연타로 빼는 거 보니까 뭐 이미 <laughs> 노예가 됐네.
이거는 진짜 제일 달거든요, 지금. 근데 안 물려요.
예전에 제가 아시던 분이 나 단 거 싫어해 라고 하시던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명언을 남겼어요. 맛있게 달면 다 용서된다고.
오.
그런 느낌 아니에요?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게 달잖아.
오버해서 얘기하면 소금 약간 들어간 느낌?
네, 맞아요. 짠맛 나요.
오.
애미야, 간이 맞니? <laughs>
이거는 설탕만 뭐 이렇게 들어갔다고 치면 이거는 거기다 약간 소금을 이렇게 뿌려서 밸런스가
예전에 우리가 그런 말 한 적 있잖아요. 버번 할 때도 뭐 이건 간이 맞네 안 맞네 뭐 이런 표현 써면서 설명했던 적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건 짠맛이 나는 위스키예요. salty하다고 보통 표현하는데,
뭔가 그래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짜
궁극의 조합 알지? 단 것과 짠 것이 만나면 단짠이면
더 달고 더 이제 맞는
끝나는 거죠. 그냥 감칠맛이 폭발해버리는 거죠.
딱 그 표현인 거야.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laughs> 그 빨리 먹어!
아, 이거는 참을 수 없었어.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요 뒤에 우리가 배 같은 그림 그려져 있고 했다고 했잖아요. 바닷가 근처에. 근데 이게 숙성을 시킬 때 그런 소금기 같은 게 어떻게 보면 담기나 봐.
자연스럽게, 자연적으로.
왜냐면 숙성하는 창고도 바닷가 근처에 있으니까 해풍 같은 것도 있을 거고 공기가. 그래서 요거는 단짠의 그냥 최강의 조합인데 이게 구형이니까. 이 구형 bottle이 사실 굉장히 귀했었어요. 최근에 나온 bottle은 리뉴얼해서 나왔거든요. 근데 18년으로 나왔어요. 바뀌었어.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진짜 얼마 안 남은 거, 귀하디 귀한 요거 아껴서 먹다가 이번에 풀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another level이지. 단짠.
근데 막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이걸 먹고 딱 먹으니까
근데 짝짝 붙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게 몇 회차지?
네.
7회차 정도 될 텐데, 아, 9회차, 뭐 8회차, 9회차 이렇게 될 텐데, 제가 계속 끊임없이 <laughs> 비교하면서 드세요라고 하는 이유를 찰리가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근데
비교를 안 하면 뭐가 좋고 뭐가 뛰어나고 이런 거를 찾아내기가 좀 힘들어요. 자기 취향도 찾기가 힘들고.
달면 물릴 수도 있다라는 편견이 깨지는 순간이었어.
맞아요. 훌륭하죠.
훌륭하네요. 근데 이거는 아까 전에 제가 막 맛있는 거 먹을 때 나오는 리액션이 안 나와요.
아, 오히려 약간 뇌정지 오는 느낌인 거지.
이야 하는 느낌. 이야.
이런 것도 있네?
뭐 웃음 나오는 맛이 아니었어.
맞아요.
그냥 이야
도랏?
막 이런 느낌.
내 마음속 number one을 이미 선택한 것 같은데, 느낌이?
자극적이지가 않은데 이렇게 좋구나.
그쵸. 이게 이제 찰리가 먹는 거의 최초의 짠맛이 나는, 간이 잘 맞는다고 할 수 있는 위스키일 텐데, 그러니까 내가 오늘 내 취향을 보여준다 했잖아. 어쨌든 마지막 술. 요것도 유명한 술이죠.
이거 어디서 봤는데?
달모어. 이 제품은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보세요. 달모어 밑에 Cigar Malt.
그러니까 나도 당황했어. 이게 시가가 적혀있지?
Cigar 필 때 먹으라고 만든 위스키.
오,
이런 제품을 많이 만들진 않는데 증류소들이 유독 달모어는 이런 이름을 붙여서 cigar malt라는, cigar와 몰트 페어링 하라 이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야 너희 원해? 원해? 그럼 cigar malt로 해. 근데 이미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진하다. 완전 처음 보는 색깔이야.
지금 요 앞에서 제가 놔드리면 이 직관적으로 색이 딱 느껴질 정도로, 그러니까 앞에 애들이랑은 완전 결이 다르죠.
완전 색깔이 그냥 뭐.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한 cask가 쓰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 설명을 드리지 않을 거고 그냥 찰리씨한테 맛을 보여드리는 걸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캐릭터가 굉장히 재밌어서
이건 뭐 버번 cask가 아니고 아무튼 막 여러 가지 막.
다양한 한 3, 4개 정도가 쓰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럼 이것도 이제 blended가 아니고 몰트.
네, 몰트죠. 싱글 몰트죠, 이거는. 이 제품은 그냥 이 라벨만 봐도 뭔가 기분 좋아지는 이 사슴. 좀 이거는 되게 다른, 기존에 또 느꼈던 캐릭터와 완전 또 다른 결이거든요. 느껴보시면 되게 또 독특하다, 신기하다. 제가 항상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싱글 몰트는 진짜 스펙트럼이 넓다. 근데 그거를 사실 blended만 드리고 했을 때는 사실 아, 크게 다른가? 라고 하겠지만 정말 이 정도의 스펙트럼이 나오면 공감할 수밖에 없어요.
다 달라, 다 달라.
네네. 드셔보세요.
와,
홀리 쉣! <laughs>
이게 과일이지. <laughs>
과일 주스? 약간 요것도 이제 또 다른 뇌정지입니다, 지금.
오, 나는 이때까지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라는 말에
아, 공감은 못했어요?
다 취소하고 싶을 정도로 과일 맛.
몬스터.
이게 과일 맛이지.
<laughs> That's right. 근데 저도 이거 맛이 좀 됐는데 제가 이 제품을 또 꺼내온 이유가 있어요. 이 제주 면세점이나 이런 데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좋은 가격에. 1리터가 한 10만 원 후반대?
그래. 10만 원 후반대, 오케이.
아, 1리터, 1리터. 1리터가.
어쨌든.
그럼 이제 700ml면 한 15만 원 정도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값을 하고도 남고, 찰리 씨처럼 담배도 피시고 시가도 가끔씩 태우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조합이죠.
단데 안 묵직해. 그리고 산뜻해. 단데 산뜻해? 이게 무슨 소리지? 라고 난 느끼거든요. 왜냐면 이때까지 먹었던 것 중에
약간 좀 건방지거든요, 지금. 약간 나한테 말하는 건데 보시는 분들은 그럼 나보고 마셔보고 뭐 하라는 거야?
아니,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뭐 달모어에서 돈 받았어요?
아니요. <laughs> 아, 이 단데 묵직한다라는 게 약간 보편적.
<laughs> 그러니까 약간 상반되는 개념 같은 느낌이 좀 들죠. 단어의 의미만 봤을 땐.
근데 단데 왜 산뜻해? 뭐 이런, 달면 좀 묵직하고 좀 이렇게 바디감 있고 해야 되는데 왜 산뜻해?
달면 물려야 되는 거고, 바디감 있고.
근데 왜 fruity해? 이게 과일이지? 라는 어떤 느낌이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으로 마지막을 한다면 이거 그냥 한 모금에 다 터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그거 하려고 그랬어요. 저 방금 무슨 말 하려고 했냐면 이거 그냥 병나발 불고 그냥 이렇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하나도 거북하거나 무겁거나 막 어쨌든 세게 들어온다는 표현을 가끔 하잖아요. 그러니까 알코올이 높으니까 도수가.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약간 부담스러운 어떤 그 느낌이 있는데 이건 거의 주스야. 꼴딱꼴딱 넘어갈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이 위스키를 평소에는 이렇게 나눠서 드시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걸 또 내 혀에 딱 맞으면 그냥 뭉탱이로 먹어보면 그 스펙트럼이 완전 다른 차원으로 또 가거든요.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처음 평양냉면 먹었을 때 느낌이 싹 내려왔어.
네.
약간 이거에 덥수룩한 먹었으니까 쌓여있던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기름기라고 칩시다.
네네네. 아, 노폐물이? 노폐물?
노폐물 하기 좀 아깝고 이 알코올 이렇게 썼는데 지금 갑자기 멀쩡해졌어.
네네. 아, 그냥 좋은 게 다 내려보냈다.
실제로 싹 하고 나를 씻어준 느낌이에요.
마셔봐.
정말
천국에 간대, 얼굴이. <laughs> 천국에 갔어.
여러분,
여러분, 시가몰트 드세요.
<laughs> 이야,
이거 달모에서 돈 받은 거지, 너. <laughs>
나 지금 역대급으로 감동한 것 같아.
돈 받았지?
야, 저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야,
야를 몇 번 하는 거야?
돈만 있으면 이렇게 꾹꾹.
아, 그치, 그치.
이야.
순서를 매겨주십시오. <laughs> 근데 우리가 방송을 이렇게 어렵지 않은 게 당신이 그냥 표정 딱 때리는 거 보면 그냥 이미 순서는 어느 정도 나왔어요. 1등. 나도 예상 어느 정도 한 순인 것 같아. 근데 사실 다른 거는 묻지 않겠지만 안옥이 이 친구를 제쳤나요?
네.
어떤 의미에서? 사실 이 두 개는 제가 이제 찐 리액션을 봤기 때문에 사실 할 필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할 필요 없고 요 순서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another level. 아무튼 <laughs> 이거는 되게 독특했고,
네, another level. 간이 잘 맞는 짠맛을 또 경험시켜주는.
이건 되게 재밌는 술이었고, 그게 제 취향이 되게 잘 맞았고.
맞아요. 네네네.
근데 왜 이게 여기 있냐?
난 근데 또 알 것 같아 또. 내가 얘기해봐. 요거는 계속 계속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면 요거는 한두 잔이면 물릴 것 같은.
정답이에요. 완벽하게 똑같은 말 하고 싶었어요. 요거는 그 부드러움이 주는
마시기 편함.
편함이 진짜 뭐 그냥 훌륭해요. 그냥 맨날 찾을 것 같아요. 부담 없이.
말 그대로 엔트리로서의 기능이 정말 충실하고 맛도 충분히 나면서 편하게 들어오고. 네.
그냥 벽장에서 아무나 한 잔 때려야지 할 때 부담 없이 집을 것 같아요.
토탈 패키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 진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엔트리 3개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거고 발베니고 나머지 하나는 노코멘트.
오케이.
네. 어쨌든 진짜 제가 사랑하는 엔트리 위스키. 물론 안옥이라는 제품뿐만이 아니라 넉듀 증류소, 이 제품이 나온 넉듀 증류소를 다 좋아해요, 저는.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너무 높은 점수를 쳐주고 싶고, 이건 너무 자극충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저한테는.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이 여기서는.
근데 한 잔에 이걸로는 괜찮은데 계속 때리면 부대끼는 거.
그쵸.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너무 개성이 여기에 비해서는 좀 세다 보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자극층으로서는 이게 원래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이유는 이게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만약에 스파이스 트리였다면 이게 또 밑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요런 애들이 나오니까 스파이스를 좀 잊었어. 조광지처럼 좀 잊고 더 맛있는 게. <laughs>
그치. 그러니까 스파이스 트리가 왔으면 이렇게 갔겠죠.
아, 그 정도까지.
개인 취향으로서. 더 냉정하게 평가하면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그 엔트리에서의 그 편하게 먹는.
맞아, 맞아. 맞아요. 어쨌든 얘네랑 가격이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사실 10만 원 언더인데 이 제품은 다 10만 원 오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도 얘가 이 정도 살아남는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죠. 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을 씹어 먹고서 이 자리에 올라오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하이랜드를 둘러보긴 했지만 사실 진짜 클리셰를 하나도 안 하고 진짜 제가 찰리 씨한테 정말 이 정도의 스펙트럼이 있어요. 하이랜드는 정말 넓은 땅이고 위스키가 정말 다양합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진짜 그냥 선별을 제가 진짜 해서 고민 많이 해서 가져왔어요. 에헤이.
네.
어쨌든 그래서 찰리 씨가 지금 스펙트럼을 많이 느끼셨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마무리 멘트 하기 전에.
너무 크게 느꼈고요. 일단 싱글 몰트라는 거 안에서의 스펙트럼이 넓다라는 거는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맞죠.
아, 그냥 뭐 싱글 몰트? 난 아직 몰라.
너무 넓어.
모를 것 같아.
나도 아직도 모르겠어.
모를 것 같아, 정말로. 그냥 먹어볼 때마다 그냥 너무 다르니까 그냥 뭐 같은 결일 것 같아 정도지 다 달라요.
그래서 맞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위스키를 드시러 가셔서 이제 하이랜드 지방의 제품 중에서 궁금하신 게 있다 이러면 뭐 물론 어느 제품이든 다 좋겠지만 제가 추천을 드린다면 아녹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한다면 저는 올드 풀티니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없었으면 얘가 거의 단연.
네, 올드 풀티니는 정말 유니크함으로 무장한 우리가 사랑하는 단짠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위스키고, 아녹 같은 경우는 정말 밸런스와 가격대 대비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와 모든 걸 다 갖춘 애들이기 때문에 저는 두 증표를 너무 사랑하고 이 제품들이 보이면 꼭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사서 드세요. <laughs>
<laughs> 그냥 괄괄 부어서 먹어. <laughs> 이거 팔까?
한번. 어이씨.
<laughs> 최근에 돈 많이 벌었잖아.
예, 그렇게. <laughs>
<laughs> 어쨌든 하이랜드 편은 여기까지고,
끝! 쿠키! 빨리 줘요.
우리 하이볼 같이 하시던 분 있잖아.
알았으니까.
그분이 나랑 더 잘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이거라도 먹고 끝내게. <laughs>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우리 그냥 쿨하게 헤어지자.